샬롬, 2025년 8월 둘째 주 큐티 가이드입니다. 이번 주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31장 41절부터 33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야곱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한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끊임없이 방황하고 속이고 또 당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가족을 속여 도망치고 또 가족에게 속아 고통을 당합니다. 가정을 꾸리는 그 과정 속에서도 비극은 계속되고 그 안에서 시기와 다툼, 편애와 결핍은 여지없이 드러납니다. 창세기를 읽다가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지는 않습니까? 성경의 첫 책에, 그것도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이 책에 왜 이런 연약하고도 악한 사람의 이야기를 길게 써놓았는가? 믿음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을 받는 사람의 이야기들을 써놓으면 참 좋을 텐데 왜 야곱과 같은 인생 이야기를 창세기에 기록하셨을까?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박영선 목사님이 쓰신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책과 박순용 목사님이 쓰신 뒤틀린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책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삶이라는 것이 우리가 열심히 발버둥치고 애를 쓰며 죽을 힘을 다해 사는 것 같아 보여도 사실은 여호와의 열심이 모든 것을 가꾸어 나가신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번 주 말씀 또한 거침없이 흔들리는 야곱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이 야곱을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의 사건이 끝나고 좀 쉴 틈을 주면 좋겠는데 하나의 갈등이 끝나면 더 큰 갈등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야곱의 인생이 이러한 점에서 우리의 인생과 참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월요일, 화요일의 말씀을 보면 야곱과 삼촌 라반과의 갈등이 끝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을 속여온 삼촌 라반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님께서 중재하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야곱은 깨닫게 됩니다.
도망치는 야곱을 잡아 죽이려던 라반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기 때문에 라반은 야곱과 대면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으셨다면 야곱은 죽은 목숨이겠죠. 자신이 아무리 꾀를 쓰더라도 삼촌 라반의 손을 벗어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중재해 주실 때 자신이 자유한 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야곱은 깨닫게 됩니다. 야곱과 라반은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고 이제 서로 보내주기로 약속합니다. 라반은 자신의 딸들에게 잘하라고 야곱에게 말하면서 다른 아내를 맞이하면 하나님께서 보시고 책망하실 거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흥미로운 점은 월요일 말씀 42절과 화요일 말씀 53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야곱은 계속해서 자신의 선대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돌보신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이번 주 큐티 묵상을 하시면서 우리가 던져볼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나는 경험하고 있는가? 기쁨이 되는 교회의 어린이들과 함께하면서 아이들을 위해 항상 하는 기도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부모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어렸을 때부터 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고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면 사람은 변화됩니다. 그런데 그 변화는 단 한순간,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야곱의 인생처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고백하는 삶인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와, 내 인생에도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구나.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시는구나. 이런 마음의 고백이 터져나오는 시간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신앙생활이 단순히 종교생활로 몰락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정말 삶 속에서 생생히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촌 라반과의 갈등이 끝나자마자 야곱은 한숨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더 큰 어려움을 직면해야 하기에 심히 두려워하고 답답해합니다. 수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말씀은 야곱이 인생을 살면서 그토록 두려워했던 형 에서와의 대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요일 말씀 7절에 보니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라고 기록합니다. 심히 두렵고 답답한 야곱은 여전히 꾀를 부려 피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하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신 것을 들어서 기도합니다. 즉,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죠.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가 나오면 단번에 떠오르는 언약이 있죠. 바로 아브라함 언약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맺었던 언약이 이제는 하나님과 야곱 사이의 언약으로 전해진 것이고, 야곱은 이 언약을 토대로, 하나님의 이 약속을 토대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그리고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삶이 힘들고 곤고할 때 무엇을 붙들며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인생에는 고통과 고난이 찾아옵니다. 평안한 때가 있으면 어렵고 궁핍한 때도 있습니다. 커가는 아이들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끊임없이 부딪히는 와중에 내 커리어도 챙겨야 하고 돈도 벌어야 하는 시기를 지나는 성도님들도 계시고, 그 시기가 지나고 한숨 돌린다 싶을 때 이제는 부모님이 병들고 아프고 돌보아야 하는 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혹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실패와 좌절, 갈등 혹은 질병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평안한 삶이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둠은 어김없이 찾아오고 고통과 고난이 몰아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진가는 바로 그때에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고통의 순간에 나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약속하시고 말씀하고 계신지요? 창세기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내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묻고 고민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없는 인생은 비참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인생은 메마른 인생일 뿐만 아니라 소망할 수 없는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찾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약속을 붙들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야곱 내러티브의 하이라이트인 금요일과 토요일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살펴보기 전에 목요일의 말씀을 잠깐 다루고자 합니다. 목요일 말씀에서 야곱은 하나님께 간구하면서도 계속해서 머리를 굴립니다. 목요일의 말씀은 야곱이 철저히 에서로부터 자신의 가족을 구하기 위해 계획하는 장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게 되죠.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야곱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또 한 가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즉 그분이 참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문제를 풀어나가실 때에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풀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상대로 되면 그것은 하나님을 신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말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말할 때 우리는 우리의 예상을 함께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내가 예상한 그대로 나를 인도하시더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것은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언제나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지금 야곱의 계획에 있어서 절대로 변하지 않는 값이 있다면 그것은 에서의 분노입니다. 야곱은 그것을 변하지 않는 값으로 두고 계획을 짜고 있는 것입니다. 에서는 나를 죽일 것이다. 에서는 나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에서는 분명 엄청 화가 나 있을 것이다. 에서랑 내가 만나면 나는 반드시 죽는다. 내 가족은 몰살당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결말을 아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에서의 마음이 언제부터 어떻게 변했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에서는 야곱을 보고 껴안습니다. 야곱을 보며 반가워합니다. 야곱의 아내와 자식들을 보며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 값이 단번에 변화됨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공통된 생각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사람은 절대로 변하지 않을 거야. 내 남편은, 내 아내는, 내 아버지는, 내 어머니는 절대로 변하지 않을 거야. 내 상사는, 내 친구는, 내 누구누구는 변할 수 없어. 우리는 그것을 염두에 두고 인생의 계획을 해 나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머리를 아무리 굴려도 그 사람이, 변화될 것 같지 않는 그 사람이 단번에 변하면 모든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이 사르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자녀를 위해, 부모를 위해, 그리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로 하여금 걱정하게 만드는 그 사람을 위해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해도 안 됩니다. 기도해도 변하는 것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 신이시지, 인간이 노력해서 되는 일을 하는 분이 신이 아닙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 계속해서 기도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금요일, 토요일의 말씀은 야곱과 하나님의 씨름 장면, 그리고 에서와 야곱의 화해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씨름을 걸어온 쪽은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하나님께 매달리고 원하는 것이 있어서 하나님께 씨름을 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야곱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으셔서 무언가를 말씀하시기 위해 먼저 다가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마음을 얻기 위한 몸부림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하고 계신 것이죠. 자신을 계시하시기 위해 진정으로 야곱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친히 오셔서 먼저 야곱에게 씨름을 거시는 분이십니다. 에서를 만나기 전에 야곱이 먼저 만나야 했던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에서와의 대면이 이루어지기 전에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대면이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먼저 다가오셨고 씨름을 거셨지만 후에는 야곱이 하나님을 놓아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겠다 말씀하시는데 야곱은 나를 축복해달라 간청합니다. 야곱은 하나님과의 씨름을 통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야곱은 평생 축복에 목숨 걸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야곱의 인생을 축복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맡기기보다 자신이 얻으려고 발버둥치며 살아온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장자권도 그렇고 형의 축복도 그렇고 삼촌의 집에서 20년 동안 수고하며 일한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힘으로 머리로 살다 보니 여기저기 구멍이 생기고 여기저기 사고를 저지르게 되고 결국에는 그 값을 치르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씨름을 통해 복은 내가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구나. 복은 내가 애써서 갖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구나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지점에서 우리는 세 번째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열심으로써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을 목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내 열심으로 일하고, 내 열심으로 어떻게든 가정을 꾸려나가려고 하고, 내 열심으로 교회에서 봉사하고, 내 열심으로 모든 것을 하게 될 때 우리는 얼마 가지 않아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얼마 가지 않아 한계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얼마 가지 않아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내 인생도, 가정도, 교회도 내가 수고하고 내가 복을 얻으려고 발버둥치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바라보는 삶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내 가정에, 내 교회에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을 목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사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는 삶이라면 그 인생은 야곱의 지난 날들처럼 헛수고의 인생이 될지도 모릅니다. 내가 하루하루를 잘 살아내고 최선을 다해 성과를 이뤄내고 내 역할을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교사로서, 상사로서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사는 건 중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먼저 만나는 일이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 열심으로 내 인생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구나. 내가 구원을 얻게 된 것이구나. 내가 변화되는 것이구나. 그것을 바라보게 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 이야기의 주인공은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넘어지고 계속해서 속이며 계속해서 헛된 것을 쫓아갑니다.
변하는 것 같다가도 다시 제자리 걸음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같으면서도 오로지 자신의 삶을 바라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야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사야의 말씀처럼 여호와의 열심이 모든 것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뒤틀린 야곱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인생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 열심히 살았어요 라는 고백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나의 인생을 이끄셨군요. 보잘것없는 나의 인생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원한 하늘나라를 보게 하셨군요. 그런 고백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공동 기도 제목을 나누길 원합니다. 다가오는 제주 단기 선교를 위해서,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또 2학기 사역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풍성한 은혜와 안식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